뭐 제가 연애 결혼 유튜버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최근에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제가 댓글들을 쭉 봤는데, 결혼에 대한 이게 참 정말 지금 우리 2030 젊은 세대, 특히나 지금 세대에게 이게 정말 엄청난 이슈구나 라는 걸 다시금 한번 실감을 했고, 제 개인적으로도 제가 있다고 하면 이거에 대한 게 굉장히 많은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제 나이가 이제 35에서 내년에 36이 되거든요. 결혼 적령기를 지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다고 하지만 제가 고민했던 부분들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2030 이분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중요한 게 크게 세 가지 있죠. 인생을 살면서. 첫 번째가 뭐예요? 대학이죠. 인생이 딱 갈리는 순간들이 있단 말이에요, 살면서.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취업이죠, 취업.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벌기 위한 것도 있지만 내가 업을 구한다는 거는 그 사람의 정체성이죠, 그게. 우리가 항상 결혼 적령기에 소개팅이든 뭐든 할 때 특히나 여성분들이 많이 초반에 물어보는 게 뭐 하는 남자인데 이런, 그쵸? 이게 이제 본인의 아이덴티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이덴티티가, 그죠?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뭐예요? 결혼인 거예요, 결혼. 인생이 크게 크게 바뀌죠. 그 뒤로 따라오는 이제 출산과 어떤 양육의 부분, 인생이 굉장히 크게 바뀌는 거란 말이지. 근데 참 인생의 비극은 이게 후반에 다 몰려 있어. 우리가 지금 평균 수명이 남녀가 조금 다르지만 보통 80대에 죽죠. 정말 장수하면 뭐 한 100세까지도 산다라는 현 시점에서는 그런 플랜을 짜고 움직이는데, 이게 지금 일어나는 때가 20, 뭐 이거 해봤자 30 전후잖아요. 그러니까 요 인생의 절반도 안 산 시점에 큰 의사결정 3개가 나오니까 2030이 피곤하다. 피곤하다는 단어도 너무 가벼운 단어지. 엄청난 무게감으로 다가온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은 이게 끝났잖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미성년자도 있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 이미 이건 끝났을 거고, 그 다음 이것도 끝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남은 게 이제 이거거든. 그리고 여기에 따라오는 이제 뭐예요? 결혼하면 어디 살아요? 길에 살 게 아니잖아요. 집. 이게 이제 부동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굉장히 예민한 겁니다. 그러면 자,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결혼을 꼭 해야 할까? 뻔한 얘기 안 합니다. 당연히 이거는 둘로 나눠요. 그래도 남들 다 하니까 한 번은 해야지. 요즘 안 해도 돼. 치고받고 싸우고 답이 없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건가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이거는 남들에게 물어봤자 답이 안 나오고, 화목하게 잘 사는 사람은 그래도 결혼해야지, 너무 좋아, 행복해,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지금 너무 푸닥푸닥 하면서 사는 사람은 하지 마 너는. 그쵸? 이건 어차피 답이 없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내 인생, 나잖아요, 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솔직한 나와의 대화를 해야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결혼 꼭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결혼해서 그래도 뭐 배우자가 있고, 뭐 딩크로 살든 안 살든 또 내 자녀가 있고 나름의 그 삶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어쨌거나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경제학적 이런 거를 입혀서 어떻게 답을 내리냐. 내가 지금 안 하고 싶을 수 있다. 지금 전혀 할 생각이 없을 수도 있다. 아니면 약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뭐 꼭 안 해도 돼, 이런 걸 수도 있다. 근데 어떻게 플랜을 짜야 되냐, 인생을. 지금의 나의 생각은 바뀔 수 있다. 우리가 살면서 그런 걸 많이 경험하죠. 내 어렸을 때 생각과 지금의 생각이 달라지는 걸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은 결혼을 할 생각이 없지만 그렇게 섣불리 단정짓지 말자는 거예요. 나중에 결혼이 하고 싶어질 수가 있다라는 전제하에 인생 플랜을 짜야 된다. 결혼 적령기, 여자 같은 경우에 30대 초반, 남자 같은 경우에 뭐 30대 중반, 초중반. 이때 이제 고민이 다들 많은데 절대 성급하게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투자를 하는 사람이니까 말씀을 드리면 내 생각만 하면 안 됩니다. 남자라면 다른 여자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자라면 다른 남자들이 나를 배우자감으로 어떻게 생각할까를 일단은 봐야 되는데, 왜 어른들이 이 결혼 적령기가 되면 잔소리를 하느냐. 이때 안 하면 내 상품성은 떨어지는 거예요. 인간이 매해 어떻게 되고 있죠? 늙어가고 있습니다. 늙는다는 건 배우자감으로서 매력이 계속해서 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무서워. <laughs> 나 결혼해서 내 사랑이다.
<laughs> 이거를 인정해야 돼요. 생명체는 늙어가고 있으면 그 매력도는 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괜찮지. 뭐 왕년에 젖어서 살면 안 돼요. 저는 이제 남자니까 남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 33세, 34세인 남성과 내가 43세, 44세인 남성은 여자가 바라보기에 일단 그 사람이 뭐 다른 거 이런 거 다 차치하고 그냥 일단 물리적 나이로 봤을 때 여기가 당연히 압도적으로 매력 있는 남편감입니다. 여기서 뭐 관리를 어떻게 했고 뭐 그거 일단 얘기 안 할게요. 그냥 물리적 나이를 이왕이면 젊은 사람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남성들 입장에서도 여성이 보통 지금 한 31, 32 이때 결혼을 한다고 치고 이게 이제 늦춰지고 있죠. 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배우자로 찾고 있는 여성분이 이 나이인 거랑 41, 42인 거랑 느낌이 어때요? 전혀 다르죠. 더 얘기하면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자, 투자라고 칩시다. 투자라는 건 내 가치를 넣고 리턴을 가져오는 건데, 부동산으로 치면 이때가 가장 나이적인 측면에서는 가치가 높을 때입니다. 이게 넘어가면 가치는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이 때 내가 찾을 수 있는 배우자감이 가장 베스트다. 이게 더 올라가면 내가 생각하는 내 배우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점점 다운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남자 입장에서 요때 만날 수 있는 여자와 요때 만날 수 있는 여자는 다릅니다. 아, 나는 괜찮지, 뭐 내가 이 정도면 괜찮지가 아니라 여자 입장에서 안 그렇다는 거예요. 33세, 34세를 소개팅 받는 것과 43세, 44세를 소개팅 받는 게 느낌이 다르다. 반대로 여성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31, 32세인 여성이 아직 결혼 생각이 없어. 근데 41세, 42세가 내가 됐어. 그럼 이때 만날 수 있는 남자는 이때 만날 수 있는 남자하고 다르다. 이걸 일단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결혼을 투자 관점에서 접근한다고 하면 결혼 적령기일 때가 가장 일단 베스트인 거예요. 신체적인 어떤 상품성에서. 근데 그거를 메꾸려면 이게 조금씩 계속해서 다운그레이드가 되고, 아, 이 정도 너무 극강하다, 그죠? 약간 이거를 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신체적인 매력은 조금씩 떨어지지만 다른 쪽에서 그거를 계속 끌어올려줘야 돼요. 좀 더 돈 얘기적으로 접근을 하면 33, 34세인데 한 5천만 원만 모은 사람과 내가 38, 39세가 됐어. 그럼 결혼 적령기가 지난 겁니다. 근데 내가 요 사이에 투자를 잘해가지고 내가 한 1, 20억 자산가가 됐어. 그러면 이 신체적 매력이 감소한 걸 충당이 가능하고 오히려 더 매력적인 남편감으로 탈바꿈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남성분들 경우에 잘 현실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는 뭔가 여기서 크게 자산 점핑이 할 게 안 보인다. 그러면 어쨌거나 매년 1년 1년이 뒤로 갈수록 그게 갑작스런 변화가 아니기 때문에 티는 안 나지만 점점 내 소개팅을 받았을 때 나오는 상대방의 스펙이나 이런 거는 점점점 내려간 수밖에 없다. 왜? 내가 늙어가니까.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결혼 시장에서 가장 큰 가치는 몇 살까지일까요? 20대인 거예요. 특히나 남자보다 여자가 더 그 무기가 월등합니다. 어리고 젊은 이거에 대한 게 엄청 크다. 그러니까 갑자기 엄청난 자산 증식이 되지 않는 이상 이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져 가는 거예요. 투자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걸로 메꿔야 되거든요. 아무튼 신체적 매력이 떨어져 가면 그 가치를 다른 걸로 충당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때 가서 만날 수 있는 배우자의 수준과 이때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 저는 이제 남자니까 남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꼭 결혼 지금 안 해도 돼요. 근데 나중에 생각이 바뀔 수 있다는 플랜 하에 움직여야 된다. 나 결혼 안 할 거야 라고 했다가 갑자기 이 나이 때 가서 결혼이 하고 싶어졌어. 갑자기 내 애기도 낳고 싶어지고 뭔가, 그럼 그때 가서 폭망일 수 있어요. 그럼 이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자산 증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신체적 매력이 떨어지는 거를 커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이때 갖고 있는 자산과 이때 갖고 있는 자산이 거의 비등비등하다. 그럼 나는 내 가치는 급전직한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뭐예요? 관리해야죠, 관리.
마탱이 안 가게 해야죠. 그래서 그게 결론입니다. 생각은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는 전제하에 플랜을 짜야 되고, 그래서 잘 관리하시면서 열심히 벌면, 그죠? 대한민국 2030 화이팅!